이렇게 해야지. 블랙하트 악마 진짜 오랜만에 한다. 요즘 줄이 조금 바뀌어가지고 옛날만큼 무한푸시 느낌은 안 나지만,
선택하고 준비를 갖춰.
자, 일단 이거
내 영혼이 강해지는구나.
호이 호이 호이. 이게 딱 보니까 빠른 시정 써야 돼. 이거는 무심히 툭툭 던져주는 게 매력인 것 같습니다, 수리검은.
전투 시작까지 십 초.
근데 이것도 다 마나를 쓰네.
사, 삼, 이, 일.
맞아요. 폭렬참도 장점이 있는 것 같아. 아무래도 그 조합이라든가 상대방의 그 영웅들을 보고 나서 그 다음에 선택을 한 게 역시 정석이겠죠. 호이, 이런 식으로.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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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laughs> 과도한, 과도한 액션이었죠.
그렇지.
빼롱. 야야야야, 잠깐만. 이거 티엘 죽었나? 안 죽었죠? <laughs> 아, 저거 바리안이구나.
내 영혼은 균형을
보물, 보물. 헐. 아니, 더럽게 안 죽네. 야야야. 호이 호이. 우와, 야, 잠깐만. 아하이, 썼는데. <laughs> 음, 쟤만 날 때렸구나. 내려가야겠죠?
이번엔 결과가 다를 것이다.
그래도 많이 때렸거든요. 딜 넣는 방법은 약간 좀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요. poking poking 하다가 기회 되면 한 방인데, 이거라도?
가고 있... 와리니 시티아르. 뜻깊은 승리로군.
됐다, 가자. 아니 뭐야, 반납하러 아니네.
내 검은 무뎌지지 않아.
자, 오늘은
아이고!
전투는 계속된다.
헤헤. <laughs> 더블유 괜히 썼나?
특성을 골라.
자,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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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내가 공격.
끝부분 추가 피해. 요걸로 가죠. 대류를 한번 진짜 끊긴 끊어야겠다. 벌써 구네. 우와, 야야야, 우와.
넌 내 상대가 전투는 계속된다.
호이? <laughs> 호이? 아, 저거 모랄레스랑 스토코프가 있으니까 진짜 안 죽는다. 오케이, 넣는다. 나 반납하고, 무라딘도 반납하고. 그렇지, 얘 잡는다. 오케이.
오아리니시티아.
아이, 너무 멀어, 너무 멀어. 욕심 부리지 말고. 호이, 호이. 척척, 척척. 야, 쟤네 진짜 와,
이 블랙하트 선장께서 선물을 준비했지.
저거 켈타스만 살리려고
이자는 사라져야 합니다. 오아리니시티아.
진짜 힐 엄청 집중하네.
누가 그 말을 갖고 올 것인가?
대류 끊는 것도 좋은데 얘들아, 경험치 먹어야지.
선호세도 이게 내 길이다. 네 실력을 보여라.
어떤 실수요? 척척? 아, 타격감 좋다 겐지 생각보다.
보물 찾기는 건너뛰자고. 어디 있는지 알자. 빨리 가서 챙기시지.
이걸로 하자 일단은.
네 실력을 보여라. 자, 오늘은
호이? 호이? 야, 진짜 저거 진짜 와, 막 아, 너무 싫다 쟤네 힐러.
요시.
쟤네
지금은 도망쳐야겠어. 나중에 다시 올게.
너무 튼튼해. 겐지 초보들이 질풍참으로 문 넘어가서 포탑이 죽.
알고 있.
<laughs> 에이, 설마 그 정도까지 하겠습니까? 제가 아무리 그래도.
대류 이 스택은 조금 위험한데.
놈들을 바닷속으로 던져라.
아, 대류, 아, 큰일 났는데? 저 한번 끊긴 끊어야 되는 게 맞거든요?
아군 요새가 무너졌어.
무뎌지지 않.
조심.
이자는 사라져야 합니다. 그 휘슬. 자, 오늘은
아쉽죠?
회복된 어둠 속의 검.
지금은 이 대류 스택을 마지막에 딱 채워주는 편이 역적입니다. 역적. 어? 아, 바리안이나 스토코프구나.
꿈처럼 휩쓴 이게 내 길이다.
근데 우리가 약간 좀 운영할 수 있는 캐릭터가 없어가지고 그게 조금 그러네. 아, 딱 걸렸는데.
순식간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상대방, 어, 아직 이 스타일. 팡.
내가 공격.
어허, 나이스. 힐. 십 렙 찍고 나서 어떻게 할까? 폭렬참을 찍어야 되, 되나?
특성을 선택해.
그 만약에 켈타스가 굉장히네. 용검 갑니다. 으악!
미안한데 너 죽었어.
<laughs> 폭력, 폭렬참 찍을걸. 뭐에 터진 거지?
어, 다들 열심히 했어.
대류가 완료가 됐구나.
우린 아직 좋은 친구야.
살폭에 불작 스플래시 데미지에.
이번엔 결과가 다를 것이다.
음.
전투는 계속된다.
오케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휩쓴.
일리단님 이거 너무 과한 궁 아닙니까? 솔직히?
쉽다, 쉬워.
굳이 저걸 궁으로 잡았어야 하나 싶은데,
요새가 파괴됐어.
일단은 우리도 돈 모으고, 아, 우리 돈 다 털렸구나.
나는 어둠 속의 거인.
그래서 용검 어떻게 쓰는지 좀 알 것 같습니다.
네 실력을 보여라.
샥샥.
내 영혼은
이 게임은 무엇보다도 골드거든요, 골드.
넌 내 상대가 못 된다. 내 길이다.
여기서 조심해야 돼. 아, 이 깨작깨작 딜로는 어떻게 할 수가 없나?
내 검은 무뎌지지 않아.
아니야, 아니야. 일, 이 단이 없어. 일, 이 단이 없어, 일, 이 단이 없어. 우리 일, 이 단 없다, 일, 이 단. 아, 얘들아, 우리 일, 이 단 없어.
캬,
빵. 아이고, 야, 씨.
후퇴해야 한다.
아, 물 괜히 먹었네.
요새를 잃었어.
나는 어둠 속의 거인.
우리 일, 이 단이 없었어, 얘들아. 천천히 하자, 천천히.
난 깁슨.
나 그래도 꾸준히 딜 잘 넣고 있거든요? 문제는 모랄레스하고 스토코프가 힐 다 해서 문제지만. 이 새끼들. 어야, 어야. 그렇죠? 호이, 호이. 빠샤.
특성을 선택해봐.
어때요? 좀 괜찮았어? 제발. 호이. 나이스. 내 역할 다 했다.
잘하셨어.
질풍참 대기, 대기 감소를 해야겠죠?
내 목적을 이루고.
빨리 넣으러 가자. 두바두바두밤. 입금.
그리고 켈타스 밑에 있던데, 켈타스.
요시. 그 말을 다 지불했단 말이지?
그치, 여기 있지. 메롱 메롱.
회복됐다. 힘을 내린다면
아, 좀 아이고 위험한 거 아닙니까 했다가
모두 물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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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이!
뛰어내렸다.
일, 이 단이 오케이.
잘 싸우자.
와, 야, 잠깐만. 와.
이야.
<laughs>
훌륭한 공격이로군.
와. 아, 궁 썼구나. 아.
이 정도면 충분하겠지.
데미지 장난 없네. 오케이. 그래도 많이 따라왔죠, 이 정도면.
새로운 특성이야.
십육은 분신참. 아, 튕겨내기. 한 번 더 쓰는 거 하자. 뭔가 색깔, 색깔이라고 해야 되나? 기술 특성 색감이 약간 너무 초록초록한가?
이번엔 결과가 다를 것이다.
초록은 트롤의 상징이라.
요시.
이십 특성은 무한 용검 어때요? 무한 용검? 우리 조합에서 지금 괜찮을 것 같은데? 딱히 스턴이 지금 켈타스 그거밖에 없어가지고
내 목적을 이루리라.
또 올라가야겠네. 빨빨빨빨빨빨빨. 후이! <laughs> 아, 숟가락 좀 얻어볼라 했는데.
네 실력을 보여.
어? 야, 우두머리 뭐야? 어디 가요? 여러분 어디 갑니까? 야야, 뭐야?
아, 적에게 당했네.
아, 더블유 눌렀는데? 약간 좀 다소 황당한. <laughs> 그래도 일 단 있어서 다행이다. 일 단이 요런 것도 잘 잡거든. 이런 거 어때? 페이크로 딱 용검 쓰고 들어가서 더블유 키고 있는 거야. <laughs> 그럼 어그로 완전 집중되겠지?
그러지.
갑니다. 부릉부릉.
넌 내 상대가
착착착. 착착착.
이게
먹고 가고. 아래쪽이 좀 걱정인데 일단은 요거 코인 넣고 나서 생각합시다. 코인 못 넣게 막고. 못 막네 이거 몸으로. 야야야. 와, 야야.
탑에 좀 쉴까?
와, 거기 바닥을 내가 좀 실수한 게 맞아 이거는. 확실히 내가 실수했어. 거기 뭐냐, 딱 용검 쓰고 메딕 봤는데 그 바로 앞에다가 스투코프가 바닥을 깔아버리는 바람에 내가 스킬이 안 나가더라고.
정신 차려! 공격받고 있어.
거기서 나오려고 했는데 그 동안에 데미지가 너무 많이 먹, 너무 먹어가지고 요거 요거. 음. 아직까지 좀 손 좀 꼬이네요. 안 쓰던 영웅이라 보니까.
이번엔 결과가 다를 것이다.
오케이, 다시. 탑은 얘가 진짜 빨리 뚫어주고 있거든요.
이게 내 길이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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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렇지, 천천히 하면 길이 보이죠. 제발. 모랄, 모랄부터. 그렇죠.
진짜 멋지다.
방패. <laughs> 방패 날아가는 거 봐. 오케이. 와, 데미지 봐, 데미지 봐. 어, 빠지고. 굳이 무리할 필요 없죠. 힐하고 갈래, 나는. 빛나래가 힐 속도가 그렇게 빠른 편이 아니라서.
잘했어. 요새가 무너졌네.
Bottom 괜찮을라나?
그렇지.
우리도 빨리 이십 찍어야 되거든요.
넌 내 상대가 못 된다.
이게 가장 대안이라면 대안인데. 그렇죠. 오케이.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인생 뭐 어떻게 되겠습니까? 잘 되겠지 뭐.
내 영혼은 균형을 추구한다.
그냥, 그냥 찍죠. 그래서 어그로 좀 끌어주고.
월풍처럼 휩쓴다. 그러지.
호잇 호잇. 일, 이 단 사냥 찍었거든요? 운영하죠. 운영이고 나발이고.
내 목적을 이루리라.
한 번 더.
전 후퇴해야겠습니다.
큰일 났는데? 스코프 빠지고. 지, 지금. 우와! 아이고!
시작을 누르세요.
<laughs> 진짜. 아, 더럽게 안 죽는다. 뿅! 와, 힐러 두 명이니까 진짜 더럽게 안 죽는다. 이게 무시할 게 아니라 영웅리그 가서도 가끔 two healer 조합을 만나긴 하거든요. 그만큼 two healer 진짜 단단해요. 게다가 상대방은
성체가 파괴됐어.
그 지금 조합이 이런데 이 조합에서 발리안이 탱커로 가던가 아니면 아예 솔탱이 가능한 진짜 하드 탱커가 하나 있으면은 진짜 강한 조합이에요.
아, 이거 좋지 않은데.
광역 힐, 단일 힐, 그리고 꾸준 딜, 메이지. 아, 아깝네.
핵이 공격받고 있어.
어떻게 하는지는 조금 감이 슬슬 올려 했었는데 아깝군요.
이번엔 결과가 다를 것이다. 그렇지.
이거는 그쵸. 포격 한 번은 버티겠다. 다음 포격은 못 막죠. 게다가 투석기가 삼 라인에서 오니까 정말 기적처럼 한타 딱 이기고 나서 상대방 우두머리일 것 같은데 왠지. 그러니까 왠지 우두머리 같거든요.
내 검은 무뎌지지 않을.
아, 그렇죠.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리단이 형 사냥 너무 늦게 쓰는 거 아니야? 일, 이단 특성이면은 맵 전체까지 올 텐데. 어? 아, 안 찍었네? 오, 한탄 이겼어. 근데 핵이 터졌어. <laughs> 질 수도 있지. 어렵네요. 야, 사람들 어떻게 해, 겐지 이렇게 잘한, 잘하는 사람들 신기하다. 근데 확실한 거는 겐지가 은근히 데미지 누적량이라고 해야 되나요? 상대방한테 깐죽깐죽거리면서 피를 잘 깎아놔요. 그래서 방금처럼 two heal이 아니라 만약에 heal, 속, heal up이 좀 느리거나 아니면은 힐이 없거나 하는 조합한테 있어서는 진짜 귀찮을 것 같아. 좀 싸울라마 하면은 피가 막 쪽 까여있고 막 그러니까. 아, 하필이면 two heal이라니.